형님 많이 드십시오.
좋아요.
토종닭이야 이거.
아, 역시 이 비주얼이 역시 음식점 사장님.
아, 진짜 다 왔어. 어? 1분. 죽같이 아주.
진짜.
쓰러질 것 같다고?
외압이 숭숭해.
다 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휴. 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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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어우. 솔직히 아, 590분 안 되는데, 아, 이거 보세요. 지금 가평 시내가 하늘에 보이죠? 근데 여기 등산길로 왔더니 아주 죽음입니다, 죽음. 그리고 여기는 헬기장이고요. 저기 헬기가 하나 오는데, 비상시에 산불 났을 때 비상시에 이쪽으로 헬기가 착륙을 하는 곳입니다. 자, 이제 더부살이 포인트를 일단은 왔어요. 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전나무죠. 예. 낙엽송 밭에 들어왔고, 그 아래는 계곡을 끼고 있는 그런 포인트로 왔고요. 지금 이 산을 일주일 만에 다시 왔는데 더부살이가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 아래쪽으로 좀 오늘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 비가 오기 전에 그래서 아침 일찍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아직까지 올라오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올라왔으면 한두 개 정도가 보여야 되는데 그게 찾는 게 지금 일입니다. 그래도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아, 경사가 지금 너무 가파르죠? 네, 가파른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거를 만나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죠? 봐봐, 아무것도 안 보이지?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찾는 걸 봐봐. 한번 찾아볼게. 지금 이런 데인데, 이런데.
전혀. 아, 진짜 찾기 힘드네요. 자, 이제 찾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자, 여기 보이시죠? 일단 채취할 사이즈가 되는지, 자, 여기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그냥 지나가서는 뭐 그냥 어떻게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나오는 포인트를 잘 보셨다가, 이게 그냥 지나다니면 이거를 그냥, 아, 근데 여기 뭐 많지가 않네요. 일단은 여기 조금 있고, 요 주변을 한번 이렇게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뽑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 보면 똑똑해서 굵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은 채취 약성에는 아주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1kg를 만들려면 엄청 돌아다녀야 돼요. 지금 이렇게 군락을 만나지 않으면 하나하나씩 해서 1kg 정도 하면 한 몇백 개가 되겠죠. 이제 여기 나왔으니까 요 주변 계속 천천히 한번 훑어볼게요. 자, 여러분 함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자, 어디 있을까요? 아, 안 보이죠? 그죠? 자, 일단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숨어 있죠. 이렇게 여기 숨어 있고, 자, 이렇게 하나씩 건물을 뒤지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죠. 숨어 있죠. 이게 이제 꽃 피는 건 피고 안 피는 것도 안 펴요. 이게 이 땅 속에서 이렇게 있으면 이 주변을 한번 봐야 돼요. 이 주변을 보면, 자, 여기도 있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숨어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올라오는 것들도 있고, 이제 올라온 것도 있고요. 근데 요거는 좀 얇게 벗겨서 바닥에 좀 뿌리가 좀 작은 편이에요. 근데 이 주변에서 사이즈 큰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더부살이를 이제 구매해 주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많고요. 근데 양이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이 이렇게 많이는 못해요, 이게. 오늘 여기 힘들게 올라왔고요. 여기는 한 3일 정도 채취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효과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저 역시 지금 이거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아주 뿌리가 상당히 좋네요, 여기는. 자, 여기 얇아도 이쪽인 토양이 좋아서 그런지 아주 뿌리가 상당히 좋아요. 이건 다양한 효능이 있죠. 일단 뭐 당뇨서부터 시작해서 이게 혈당도 낮춰주고요. 중요한 건 비아그라 성분, 일단 그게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었죠, 비아그라. 저 역시 이거 계속 복용하고요. 상당히 아주 넘칩니다 지금. 계속 나오네요. 계속 아주 시기를 좀 잘 맞춘 것 같고요. 자, 제가 더부살이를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니까 어떤 포인트에서 나오는지 뭐 많이 여쭤보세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엄청 습한데, 그리고 배수가 잘 되지만 습한 곳을 찾아 다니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리나무에서 기생을 하죠. 오리나무. 지금 이게 오리나무 뿌리가 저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밑에를 쫙 둘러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발견했죠. 했는데 요 위에서부터 쫙 올라왔습니다. 저 뿌리 줄기까지 이렇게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도 보시고 다 사이즈도 상당합니다. 지금 네, 사이즈 상당하고요. 나무를 알아야 뭐 약초도 캐고 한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나무를 배우기가 가장 힘든데 이제 또 하나 배운 것 같네요. 자, 여기 거는 사이즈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볼까요? 어우, 좋습니다. 아주 완전히 아주 싱싱하죠. 자, 여기서 채취를 좀 하고 여기서 한 2kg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자, 완전히 자리 제대로 만났습니다. 아주 대박 자리를 만난 것 같네요. 사이즈도 기가 막히죠. 자, 올라오면서 저 위에까지 다 지금 더부살이 천지네요. 이렇게 또 안 보이다가 또 하나 만나면 능이 맞는 것처럼 기분이 좋죠. 자, 요건 다 사이즈도요 아주 최고 좋고요. 아주 상태 good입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요거를 너무 어려서 이제 두고 왔는데 이제 제법 컸습니다. 커서 예, 채취할 사이즈가 예, 됐네요. 자, 오늘은 며칠간 산행으로 제가 힘들었던 몸을 산에서 나오는 자연산 건강 보양 능이백숙으로 먹겠습니다. 능이 지금 거잖아. 오늘은 노루 선생님께서 방문을 하셔가지고 노루 선생님 뭐 대접 겸 해서 몸보신 한번 하도록 할게요. 능이 넣고 엄나무 얼마?
능이백숙, 능이백숙.
그건 안 넣었어.
난, 미안해.
자, 형님 많이.
이건 이게 뭐야?
응?
에?
탄 거 먹을 뻔했어요.
그래서 쫙 한번 돌렸어 이거.
응?
탄 거.
어? 영상.
예, 했어요, 했어요.
이거 하나 나눠봐요.
이게 뭐야? 어우, 이거 또 이거 어디서 땄어?
더덕 아니야?